갑자기 오후 6시?
해.
헤이, 오전 6시라고요.
아니,
눈을 떴는데 지금이더라고요. 그래서 야식을 먹기로 했어요.
야,
여러분, 제가 진짜 개맛있는 시리얼 찾음. 다이제 초코추러스. 이게 보니까 마케도 제품이야.
아,
그러면 또 맛이 없을 수가 없지. 심지어 이 편리한 찍찍이 타입 센스 대박. 이게 약간 하드한 거랑 소프트한 질감이 섞여 있어서 후반부로 갈수록 무조건 눅눅해지지 않고 둘 다 느껴지는 이 식감 설계.
와우.
이거 너무 제 취향이라 다시 자고 일어난 아침 10시에 한 그릇 더 먹음. 이제 시리얼은 이 두 쌍두마차로 종결합니다. 오늘은 좀 바쁜 날이에요. 일이 좀 밀렸달까? 뭐 하느라 일이 밀렸냐면 최근에 좀 아프기도 했고, 아, 또 예쁘게 밥 먹느라. 그래서 간단하게 낫또에 간장 겨자 넣고 노른자랑 고춧가루 추가, 참기름 살짝, 얼려놨던 쪽파.
파,
오늘은 명란 없어서 쭈유 한 수저 추가하고 비벼. 겁나 비벼. 필등 낫또 완성. 밥에다 냅다 뜨거운 물 후리가케 2분의 1.
물, 1,
점심으로 낫또에 오차츠케 완성. 만드는데 5분도 안 걸렸죠? 반찬으로 매실장아찌. 얌굿. 왕그릇 이문이다. 바쁘니까 8시 저녁은 그냥 오미자청 넣은 수박주스 때려 부숨.
그냥.